반갑습니다. 슬기로운 지구생활의 이정입니다. 제대로 된 단전호흡 명상은 마음공부와 함께하는 것이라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마음공부라는 것은 어떤 것을 말할까요? 정신적인 수양을 쌓는 일 또는 마음을 다스리는 공부를 마음공부라고 주로 말합니다만, 좁은 의미로 좀 더 명확하게 이야기하면 첫째, 겸손, 둘째, 마음을 비우는 것, 셋째, 마음을 조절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주의 이치를 모르고는 진정한 마음공부는 어렵습니다. 마음공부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멋있어 보이기도 하고 공부가 된 사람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인간이 왜 이 지구에 태어났는지, 인간이 죽으면 어디로 가는지, 우주의 기본 법칙은 무엇인지 등과 같은 진리를 알지 못하고는 겸손할 수도 마음을 비울 수도 마음을 조절하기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진리를 먼저 말씀드리지만 넓은 의미에서 보면 우주의 이치를 아는 모든 것에서부터 마음에 대해서 알고 조절할 수 있는 것이 진정한 마음 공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종국에는 마음의 위력을 알고 깨달음의 경지에 이르는 것을 마음 공부라고 할 수 있지요. 헌데 인간의 삶의 목적이 무엇인지, 왜 죽는 것인지, 또 죽으면 어디로 가는지 등 근본적인 진리를 모르면 평생 마음 공부를 해도 죽음에 이르러서는 허무감과 두려움을 떨쳐버리기가 어려운 것이지요. 평생을 다 바쳐 성직자로 보내며 종교생활을 열심히 한 사람도 죽음에 이르러 두려움을 떨쳐버릴 수가 없다는 고백을 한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우주의 이치를 아는 것, 우주에 대한 근본적인 진리를 아는 것이 넓은 의미의 마음 공부에 들어갈 수밖에 없다는 말씀이지요. 또 몸과 마음은 둘인 것 같지만 몸이 괴로우면 마음이 편치 않고 마음이 편안하지 않으면 금방 병이 생길 만큼 몸과 마음은 하나인 것 같지만 둘이고 둘인 것 같지만 하나라고 하지요. 그래서 몸에 병이 생길 때도 몸만 치료를 할 것이 아니라 마음 또한 반드시 살펴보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간담이 좋지 않으면 화를 잘 냅니다. 또 화를 내면 간담이 더욱 안 좋아집니다. 이때는 명상을 하면서도 화를 자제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물론 기운이 맑아지고 강해지면 화를 자제하기가 쉽고, 그래서 여타 방법보다 단전호흡 명상을 하면 간담이 빠르게 좋아질 수는 있습니다만, 화를 자제하려고 노력하고 마음을 다스리려고 노력하면 훨씬 빠르게 몸이 좋아지겠지요. 우리가 병원에서 암 등의 병을 치료하고 나면 완치가 되어도 얼마 가지 못해 다시 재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것은 마음의 문제가 있어 몸에 병이 났는데 몸에 있는 병인 증상만 치료를 하고 마음을 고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욕심이 많고 시기 질투가 많거나 좌측으로 치우친 사람은 늘 스트레스를 많이 받기 때문에 병에 걸리기가 쉽지요. 그리고 성질이 급하다거나 항상 안달하는 성격 또한 성격을 고치지 않고는 늘 병을 달고 살 수밖에 없다고 할 수 있겠지요. 즉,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도 몸만 관리해서도 안 되고 마음 공부를 함께하여 어떤 상황하에서도 편안한 마음을 유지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근본적으로 마음이 바뀌어야 모든 것이 바뀔 수 있습니다. 또 화를 내면 단전에 모여있던 기운이 순간에 타버리는 것과 같아 단전의 기운이 텅 비워져 버립니다. 어떤 한 곳에 마음을 많이 쓰거나 누군가를 깊이 생각하면 역시 단전의 기운이 모두 날아가 버릴 만큼 텅 비워집니다. 왜냐하면 단전은 마음 주머니이기 때문에 마음을 잘못 다스리면 기운을 보유할 수가 없습니다. 마음 공부는 건강한 몸을 유지하기 위해서도 단전호흡 명상에서 진전을 위해서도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이지요. 단전호흡에서 마음 공부를 하지 않고 기운 공부만 하는 것은 제대로 된 단전호흡이 아니라는 말씀 드렸지요. 그렇다고 단전호흡은 하지 않고 마음 공부만 한다고 해서 공부가 잘 되는 것도 아닙니다. 마음 공부란 마음을 갈고 닦고 마음을 열고 바꾼다는 뜻이기도 합니다만 너무나 추상적이기도 하고 마음을 바꾸는 것이 너무나 어렵습니다. 그런데 마음의 표현이 기운이고 기운의 표현이 마음이기 때문에 마음을 바꾸기는 어렵지만 단전호흡을 해서 기운을 바꾸어주면 마음은 자연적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분노나 슬픔 또는 잊어야 할 사람을 잊으려고 마음으로 아무리 노력해도 잊혀지지 않다가도 단전호흡 명상을 해서 기운을 바꾸어주면 자기도 모르게 어느새 잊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분노나 슬픔도 기운으로 존재한다는 말씀 드렸지요. 또 단전호흡을 하여 단전에 기운이 모여야 몸도 가벼워지고 그 기운의 힘으로 추진력 있게 마음 공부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마음을 열기가 무척이나 어렵지만 단전호흡을 하여 단전에 기운이 쌓이고 기운이 흐르는 길인 혈이 열리면 마음이 자연적으로 열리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단전에 기운이 쌓이고 기운이 흐르는 길인 혈과 경락이 열려 마음 공부를 할 수 있는 기반 조성이 되어야 그때부터 비로소 진실로 마음 공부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단전호흡은 기운 공부가 목적이 아니라 마음 공부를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또 마음은 모든 것의 시작이자 끝이라고 할 만큼 우리의 모든 것을 좌우하지요. 마음 공부를 하여 마음을 갈고 닦으면 신의 수준까지도 오를 수 있고 그렇지 않으면 자칫 동물보다 못한 인간이 될 수도 있으므로 마음 공부는 누구나 반드시 필요한 것이지요.
이 세상을 고해의 연속이라고 표현하기도 하는데 마음 공부를 통하여 온 우주의 이치를 알고 마음을 조절할 수 있으면 어떤 상황에서도 편안한 마음으로 감사하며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 공부는 어떤 형태로든 반드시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리며 이만 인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